포크리에 들어가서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이런 작은 화면에 다가가 목적지를 변경하세요. 물음표와 브이 육십사를 꼭 입력해야지 버전 육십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동전을 수집하세요. 삼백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삼백오십 개의 동전을 모았으면 파란불에 들어가서 전투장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전투장으로 내려가서 저기 있는 빨간불에 가서 건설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건설을 하고 편집을 한 다음 이모트를 하면 그때서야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는 동전 삼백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깃발을 얻었는데요. 왼쪽으로 가면 금고 근처에 파란색 네모가 보입니다. 깃발을 들고 가까이 가면 버튼이 또 나타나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깃발이 사라지고 엑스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십삼 분 동안 십사만 육천 엑스피를 받았는데 제 플스가 갑자기 오류가 나서 게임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게임을 다시 시작하고 포크리에 들어가서 아일랜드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고 동전 삼백오십 개를 모은 다음 파란불에 들어가서 전투장에 들어갑니다. 아까 호박이 들어있던 빨간불에 다가가 언덕을 만들고 땅을 만든 다음 편집을 하고 춤을 추면 버튼이 생기며 버튼을 누르면 깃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깃발을 들고 왼쪽에 파란색 상자에 다가가 버튼을 또 누르면 엑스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십사만 개 이상을 받아서 받을 수 있는 엑스피가 줄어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엑스피 사만 개를 얻고 나서 끊겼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게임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춤을 추면은 다시 엑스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